가수 배아현의 삶과 경력은 그녀의 재능과 노력뿐만 아니라 부모님의 사랑과 지지 덕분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삼일에 태어난 배아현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워왔습니다. 특히 초등학교 시절 선생님의 권유로 가수의 길을 결심한 후 그녀는 끊임없이 도전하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배아현의 경력은 수많은 경연대회와 방송 출연을 통해 빛을 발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케이비에스 전국노래자랑 서울특별시 중랑구편에서 장려상을 수상하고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으며 가수로서의 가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이후에도 히든싱어, 엠비씨 라디오, 소양강 처녀가요제 등 다양한 경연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과 뒤에는 부모님의 헌신적인 지원이 있었습니다. 배아현의 아버지는 정화조 작업이라는 위험한 일을 하며 가족을 위해 묵묵히 일해왔습니다. 배아현이 가수로서 무명 시절을 겪으며 어려움을 겪을 때도 아버지는 모든 활동 자금을 지원해주며 딸의 꿈을 응원했습니다. 배아현은 아버지의 이러한 헌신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느끼며 무명 시절의 서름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배아현은 제가 쓴 게 억대는 넘지 않았을까요? 전 빚쟁이에요. 라며 아버지의 희생에 대해 울컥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위험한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가족을 위해 앞만 보고 달렸고 딸에게 힘든 일을 알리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배아현은 아버지의 휴대폰 사진첩에 담긴 작업 사진을 보고 진짜 직업을 알게 되었고 아버지의 희생과 사랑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부녀 사이의 어색함도 점차 풀려갔습니다. 아버지와 단둘이 밥을 먹어본 적도 없던 배아현은 처음으로 아버지와 함께 식사하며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는 여태껏 한 번도 못한 거를 다 한 기분이다 라며 딸과의 시간을 즐거워했습니다. 배아현은 유년 시절 아버지의 고군분투했던 이야기를 듣고 아버지의 고통과 외로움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배아현은 아버지의 진짜 직업을 알게 된 이후 아버지의 위험한 일에 대한 걱정과 마음의 아픔을 느끼며 아버지의 사랑과 희생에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아빠가 힘든 일 하면서 도와준 걸 알면 딸이 힘들어할까봐 말하지 않았다 라는 아버지의 고백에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에 대한 존경과 사랑을 더욱 깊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배아현의 성공 뒤에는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단순한 개인의 성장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지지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은 배아현을 오늘날의 훌륭한 가수로 성장시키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가족의 사랑과 지지는 인생의 가장 큰 힘이 되어줍니다. 가수 배아현은 자신의 가족에 대한 깊은 애정과 헌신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습니다. 최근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될 새로운 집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배아현은 이 게시물에서 가족의 소중함과 부모님에 대한 감사함을 진심으로 전했습니다. 배아현의 가족은 오랫동안 좁은 집에서 생활해왔습니다. 그녀는 무명 시절 동안 부모님의 끝없는 지원과 희생 덕분에 가수로서 성공을 이룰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새로운 집은 부모님을 위한 작은 보답의 의미로 준비한 것입니다. 배아현은 이 집은 부모님께서 그동안 저를 위해 보여주신 사랑과 헌신에 대한 작은 보답입니다. 라고 감동적인 글을 남겼습니다. 새로운 집은 배아현과 그녀의 부모님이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녀는 부모님과 함께 새로운 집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추억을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배아현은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며 앞으로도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갈 것입니다. 배아현이 새로운 집을 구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그녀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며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팬들은 배아현이 부모님과 함께 살게 될 새로운 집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길 기원하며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배아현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 덕분에 이런 성과를 이룰 수 있었다는 점을 강조하며 그녀의 밝은 미래를 응원했습니다. 배아현의 팬들은 그녀가 새로운 집을 구입할 수 있었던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 덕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팬들은 배아현의 헌신적인 모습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항상 지켜봐 왔으며 그녀의 성공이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배아현님은 언제나 최선을 다하시는 모습이 정말 멋집니다. 이번 집 구입도 그 노력의 결실이죠. 앞으로도 더욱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라는 메시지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팬들은 배아현의 성공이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성실함 덕분임을 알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도 더 큰 무대에서 활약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배아현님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큰 감동을 받습니다. 이제 새로운 집에서 더 많은 영감을 받아 멋진 음악 활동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라는 메시지처럼 팬들은 배아현의 음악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처럼 배아현의 새로운 집 소식은 그녀의 팬들에게도 큰 기쁨이 되었으며 그녀의 노력과 재능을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팬들은 배아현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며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가수 배아현의 활동이 눈에 띄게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배아현은 대전 충남대학교 정심화홀에서 열린 미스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 대전 공연에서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날 공연에서는 미스트롯 삼 톱 칠에 속하는 정서주, 배아현, 오유진, 미스김, 나영, 김소연, 정수른이 등장하여 관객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습니다. 방송 당시 큰 사랑을 받았던 무대들뿐만 아니라 유닛과 솔로 무대까지 다양한 콘셉트의 무대를 펼쳐 관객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이어 염유리, 송자영, 진혜은, 채윤 등 미스트롯 삼의 화제의 참가자들도 무대에 올라 공연의 열기를 더욱 끌어올렸습니다. 배아현은 미스트롯 삼에서 독보적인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깊이 있는 노래를 선보이며 최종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그녀의 특유의 꺾기 창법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이십 대를 대표하는 정통 트로트 기대주로 떠올랐습니다. 이처럼 배아현은 미스트롯 삼 이후에도 미스트롯 삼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전국의 관객들과 호흡을 맞추고 있으며 티비 조선의 예능 프로그램 미스쓰리랑에서도 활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아현은 최근 냠냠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체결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사 일 냠냠엔터테인먼트는 배아현과의 전속계약을 공식 발표하며 앞으로 배아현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배아현은 이제 다양한 방송과 공연뿐만 아니라 광고와 행사에서도 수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매력과 빛나는 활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냠냠엔터테인먼트는 음반 제작, 오에스티 제작, 영화와 드라마 투자 등 다양한 콘텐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으로 송동훈 프로듀서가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드라마 호텔 델루나, 태양의 후예, 괜찮아 사랑이야, 도깨비, 달의 연인 보보경심려, 우리들의 블루스 등의 오에스티를 프로듀싱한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냠냠엔터테인먼트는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이 톱 칠 공식 매니지먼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배우 김민재를 비롯해 가수 이보람, 펀치, 백예빈 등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배아현은 최근 다양한 무대와 방송, 광고 등에서 활약하며 그녀의 재능과 열정을 한껏 발휘하고 있습니다. 가수 배아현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건강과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운동을 즐기고 있습니다. 노래 연습 외에도 그녀는 다양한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또한 배아현은 달리기와 등산도 즐겨합니다. 자연 속에서 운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그녀는 등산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체력을 강화합니다.
배아현은 운동은 저에게 에너지를 주고 노래할 때 필요한 호흡과 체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라고 말하며 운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녀는 운동을 통해 얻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건강한 생활 습관이 무대 위에서 더 나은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데 기여한다고 믿습니다. 배아현의 이러한 운동 습관은 그녀의 건강과 체력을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로 앞으로도 꾸준히 운동을 통해 건강한 모습을 유지할 계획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아현 씨를 많이 응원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